아유, 또 신이벤트가 나왔어요. 안 뽑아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좀 다이아가 있고요. 또 제가 또 강화해야 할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게임 소리가 안 나고 있죠? 잠깐 끄고 다시 갈게요. 게임 소리가 안 나고 있으니까 플레이어 다시 오픈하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자, 켜보자. 트로피는 왜? 예, 트로피는 안 뜬다고 아주 열심히 써놨네요, 이것들이. 아주 공지를 써놓고 또 써놨네요. 하도 특법이 나와요 안 나와요 이런 얘기가 많으니까 아예 공지를 제대로 써놨어요. 안 나온다고. 트로피에서 무조건 다이아 선물하고만 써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소리 나고요. 아, 나는 고자 합시다. 아, 고자시구나. 어쩌다 고자가 또 제 방송을 또. 자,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빛. S를 그러니까 다섯 개를 모으면 행템 뽑기권이 나온다고 하죠? 어, 자, 출발이 아주 깔끔합니다. 자, 어, 좋아. 원래 출발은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시작이 구려. 와, 뭐야. 확률 업이라며. 확률 업이라며, 이 새끼들아. 확률은 맞습니까? 지금 마일리지가 좀 개똥만큼 많았기 때문에 선물함에 있는 행템 뽑기권이 있나 확인하고 올게요. 와, 잠깐만. 십창렬인데? 개창렬스인데? 일단 받아보고 행뽑 진행해봅시다. 아, 지금 세 번째에서 저희가 보니까 행템을 열여섯 개 뽑았는데 노비시였죠? 일단은 여기서 마일리지 뽑기권 진행해봅시다. 독발 안 뜬다고 하지 않았나? 합성만인가? 예, 뽑기에서도 안 뜬다고 했었어요. 자, 오케이. 여기서 바로 십 점 일 찾고, 어, 왕가의 반단트. <laughs> 독발이 날뽀디 안 나오면 뭐 하겠노? 왕가의 펜던트 나오겠지. 아이, 뭐 그렇게 간먼 이설에 우리 속아 넘어가지 맙시다. 비파미 스티커 한 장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뭐 날뽀 독발이 나온다고 너무, 너무 막 좋아하고 막 그러지 맙시다요. 개창렬입니다. 자, 뽑아봅시다. 그치, 이번에는 처음으로 빛이 떴습니다. 에이플 하나. 슈바는 안 써있어요. 비타이바까지는 뜬다고 써있습니다. 뽀쪽님 뭐 저격하는 거예요? 에스텐 좀 나와야 돼요. 에스텐 좀 뽑아가지고 제가 이제 스프를 좀 만들려고 할 게 행템이 있는데 확률 개창렬인데? 어, 파팅이 어서 오시고요. 지금까지 S 하나도 못 뽑았습니다. 와, 와, 심한데? 오반데 이거? 네, 건설 장비를 전 미리 뽑아놨어요. 건설 장비 미리 뽑아놨는데 그거를 지금 S템이 없어서 스뿔을 못 가고 있었습니다. 초비 받고 조각 얻으시는 게, 아, 요거는 조각 안 주잖아요. 자, 봐봐요. 요거 그 이벤트 팩으로 준 거 있잖아요. 요거는 안 줍니다. 요거는 조각 안 줘요. 보관함에 있는 거 지금 깠죠? 자, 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깠는데 S행운아이템 요거는 그거에서 나온 거예요. 방금 전이 아니죠. 요거는 S 마일리지 십 점 뽑기권에서 나온 거고요. 요걸 받는다고 주는 건 아닙니다. 알겠죠? 자, 또 이어서 봅시다. 인기 행운 아이템 확률 up이긴 한데, 아유, 확률 up 맞냐고! 자, 다시. 아이고, 체로다님께서 별풍선 오 개 정말 감사합니다. 스고, 예. 대리 신청 지금 가능합니다. 좌측 하단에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스뿔은 안 줍니다. 스뿔 풀강은 아무것도 없고요. S, A, A뿔까지 주고 있고요. S 좀 줘라. 야, 십창년인데. <laughs> 어, 기분 나쁜데요? 자, 여기서 위에 전광판이 떴네요. 일단 여기서 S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야, 명장의 좋은 재료다. 아, 홀님, 예, 카톡으로 신청해주세요. 홀님 어서 오시고요. 어, 요거는 또 위에 저기 있어가지고 명봉은 있습니다. 예, 요거 중복의 좋은 재료. 자, 또 뽑아봅시다. 음, 에스엔캠이 전적 진짜 적어도 네 개가 필요합니다. 저가 지금 현재 두 개 뽑은 상황이고요. 네, 빗바 있으시죠? 와, S 너무 안 주는데? <laughs> 아, 짜증나. 다이아 천 개 정도 썼는데 확률이 조금 접었다가 갈까요? 지금 확률이 안 좋을 때는 요즘 그냥 마일리지 십 점 찰 때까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점, 팔 점, 오케이. 꽉 찼고 강화를 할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어허, 지금 합성으로도 얻으면 S그로 하나 줍니까? 그럼 A뿔 조금 강화를 때려볼까? 오케이. 조금 A뿔에다가 B템을 좀 쳐박아 둡시다. 도도동. 그렇지. 한 번 더 붙여봅시다. 아, 탁, 탁, 탁. 도라랑? 와, 야, 확률 잘, 강화 왜 이렇게 잘 돼, 이거? <laughs> 어이, 어이, 강화야. 어, 넌 좀 놀랄만하다. 좀 잘 붙습니다. 이거 A부터 A로 갈게요. 아이고, 라비님 어서 오시고요. 어이, 아유, 이번에 안 붙네. 예, 매니저 드리겠습니다. 근데 B를 넣고는 잘 되다가 A를 넣으니까 꺼지라고 하네. 친데레예요? 뭐여, 이거? 어, 나랑 연애하니? 밀당하니? 더러영 파리님 어서 <laughs> 독점도 파편 줘요? 아, 몰라요. 지금 제대로 안 읽어봤는데 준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또 A 넣으면 또 왜 깨지는 거야?
뿅! 그렇지. 자, 뽀쪽이님 어서오시고 한 번 더 붙여봅시다. 비가 너무 많네. 비를 그냥 팔아버릴까? 아니야, 또 비템 없어가지고 나중에 울상 짓지 말고 일단은 강화해봅시다. 아, 자, 이 새끼야. 형, 우리 섹스할래. 정신 좀 차려, 이 새끼야. 아, 진짜. 아, 딴 데 가서 찾아. 뭐, 그, 트젠방이나 그런데 게이방 가서 찾아. 모두의 마블 방송이야, 이 새끼야. 아, 내 성 전책선을 또 이상하게 만들고 있어, 저 새끼. 아, 그냥, 아, 아까부터 어그로 존나 끄네. 그, 나리님 팬닉 달고 그러고 싶니? 아, 나리님 가서 너 일러버릴까, 너? 아, 왜, 왜 이래, 진짜. 아, 정신 차려라. 그분 팬닉 달고 그 지랄 치면 좋니? 아, 진짜 먹칠하고 있네. 그분 먹칠하고 있네. 얼굴에다가. 아, 적당히 해, 임마. 자, 한번 붙어봅시다. 그렇지. 일단은 오 강까지. 제가 이러고 올게요. 합성 다섯 번 하면 조각 다섯 개 주죠? 어, 그렇죠. 에이플을 다섯 번 한다면 주는 거겠죠. 아, 저 친구가 나리방, 나리님 방송에서 제 광고하다 쫓겨났어요. 아, 지능적 개극혐스, 어, 병신 같은 어그로 새끼네. 저도 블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자, 오케이. 요 정도로 뽑고 비템은 조금 팔고 갑시다. 지금 봉인석이 안 되죠? 어, 되네? 봉인석 고쳤구나. 어, 그럼 판매를 할 수 있겠구나. 자, 아이템 분해 비 하나 판매해주고. 뾰로롱? 어, 열렸네요. 지금 아무도 관심을 안 갖던 봉인석이 오픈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도 붙여보고요. 자, 그 다음에 비 두 개 더. 빠빠빠 빠빠빠. 내 빠른 손 놀림. 무슨 이벤트야? 행템 이벤트예요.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여기 뭐 빈칸을 채우시오야? 뭐지? 예, 블랙 되면 리방에도 못 들어옵니다. 이건 뭐, 뭐 끼가요. 여러분들 현재 백오십 분 보십니다. 순발력 빠르신 우리 가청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백육십 분 보고 계시네요. 추천님, 아이고 시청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시청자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우리 추천님들 시청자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순발력 빠르고 이쁘고 가슴이 C컵 이상 되시는 분들만 어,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뽀쪽님 봉인석 다시 열렸네요. 지금 본인이 들어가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행템 십 점이 모을 때까지 뽑아봅시다. 확률 쓸만한가요? 자, 여러분들 제가 현재 다이아 천이백 개를 사용하여서 뽑기를 진행하였는데 <laughs> 뽑기에서 S 하나 나왔어요. 아이씨, 진짜 와, 핵창렬인데?
자, 일단 마일리지 꽉 찼고, 와우! 여기서 글적심해님께서 일 더하기 영은 어몽일개로 구백팔 번째 팬클럽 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대단해! 어서 들어오세요. 자, 오케이. 요 정도로 뽑고 또 요거 뽑아봅시다. S가 그러면 하나 더 나올 때까지는 뽑아볼게요. 미치겠네 진짜. 지금 제가 S를 왜 구역구역 네 개를 모으려고 하냐면, 자, 일단 조작. 어? 연장 세트 없었는데? 그냥 대팔고 갑시다. 귀찮다. 아, 에이플 또 강화해볼까요? 그래, 골드가 백이십만 원 있으니까 또 에이플 하나 강화해서 또 풀강을 하면은, 와우, 오늘 또 팬클럽의 날입니까? 순초싸우님께서 구공구 번째 팬클럽 가입을 무려 아홉 개로 어서 들어오세요. 땡주형님 어서 오시고요. 건설장비 풍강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이, 어서 들어오시고요. 아까 또 어몽일개도 감사하고요. 일 더하기 영 개. 어, 음, 카메라가 원래 강화 확률이 좀 안 붙나요? 탁, 탁, 도도동? 그렇지. 뽀종님은 요새템 중에 전장의 스패너가 가장 필요할 듯. 그러니까 시청자 참여자, 아, 홀님 카톡 확인했습니다. 이따가 뽑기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온 수대로 빨리빨리 진행해보도록. 흥바라 신바라 존나게 안 붙네 이거. 그렇지. 자, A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카톡 확인할게요. 라비님도 카톡 확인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제 거 진행한 다음에 또 대리가 쏙쏙 들이들어오고 있네요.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뽀쪽님 남자죠? 아, 요거 한번 재료도 많고 골드도 좀 있겠다. 요 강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또 풀강 이벤트도 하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요거 지금 S템이 근데 생뽑에서 너무 안 나와. <laughs> 지금 어 제가 이천 몇 다이아에서 이천육백 다이아에서 시작했죠? 이천육백 다이아에서 시작했는데 한 이천이백 다이아 정도 썼는데 생뽑에서 행운 아이템 S 딱 한 번 나왔습니다. 와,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어, 좀 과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 이거 저기 너무 쉽겠는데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라비님 대리 맡겨주셨죠? 알겠습니다. 이따 확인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 강화 실패 전날이 많이 나오네. 풀강 초백 여덟 개 풀강에서, 와, 그래요? 오케이, 좋습니다. 한번 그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에이플 또 한번 강화해 봅시다. 자, 여기서 합성까지 하고 그러면은 풀강 이벤트 해보도록 할게요. 좋아, 좋아. 어, 헐라이, 헐라이. 어, 조훌호.
자, 이제 합성. 합성에서는 뭐 독발이 뭐 날보 안 나온다고 하는데, 어, 뭐야? 합성 비용 원래 오만 원이었나요? 에이프릴 에이프릴이? 어, 그랬나? 자, 여기 있어. 어, 날보는 안 나오지만 힐링, 좋은 힐링의 재료다. 힐링 좋은 재료 나와줬고, 음, 그 다음에 뭐 힐링, 아이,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힐링이 없으신 분들은, 어, 빨리 오셔가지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또 한번 대가의 건설 장비 풀강 진행해 봅시다. 앵템이 다 나와줬죠? 중급 재료. 오케이, 하나. 자, 이번에 두 번째 무슨 이벤트예요? 풀강 이벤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야? 하나. 어? 모자르나? 개수가? 자, S행운아이템 풀강하면은 재료에 줍니까? 그쵸? 이번에 S행템도 이벤트 하고 있죠? S행템 풀강도 이벤트 하고 있죠? 그럼 요거 하면은 하나 나오겠네. 음, 좋았어. 저거 넣기는 너무 아까워요. 아이, 그렇죠. 그런데 제가 그 요새에 별로 제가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냥 넣어버렸습니다. 거기서 S 뽑아도 보석 줘요. 아, 정말요? 어, 뭐야, 이거 돌려막기 가능한 겁니까, 이거? 자, 요거를 뽑으면 또 조각을 준다고요? 어, 정말요? 어, 그렇구나. 지금 조각이 그러면은 다섯 개가 모였고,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모였는데? 왜 안 줘, 그거? 좋은 거 준다며요, 그거. 몇천 개 날렸어요? 아, 그래요? 저도 지금 천이백 개 나, 뭐야? 다섯 개 모으면 주는 거 아니었습니까? 받아야 돼요? 받기? 아, 요걸 받아야 된, 아, 선물함에 넣어야 되는구나. <laughs> 아이고, 여러분, 알겠습니다. 아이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유, 제가 또 답답한 소리 했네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제가 또 받지도 않고 또 왜 안 주지? 이러고 있었네. 아이고, 알겠어요. 자, 요거 한번 뽑고 가기 전에 하나 풀강하고 해가야지. 밀당잼. 자, 이번엔 초월의 빛 풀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탁, 탁. 두두둥. 그렇지. 이번에는 명장의 지휘봉이 중복입니다. 요거 넣고 풀강한 다음에 숯불 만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요 숯불에선 어떤 보조 옵션이 좋게 되지? 그러면 요 대가의 건설 장비에 괜찮은 보조 옵션이 있습니까? 그걸 아직 저는 대가의 건설 장비 뭘 붙이면 좋을지 모르겠지만 과연 여기선 어떤 보조 옵션이 붙게 될지. 하나, 소복이 좋아요. 둘, 아, 셋! 좋은 보조 옵션을 아, 부탁해! S 뽑으면 줍니다. 와! <laughs> 아이고, fabulous한 게 나와줍니다. 아이, gorgeous하지 않습니까? 뭐야. 아, 지금 바로 꺼, 짜증나가지고 바로 꺼버렸는데, 뭐야, 이거. 으악, 눈이었네? <laughs> 아, 그래도 여러분들, 구십사 퍼센트. 어, <laughs> 아이, 작같네. 자, 일단, 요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률상 구십사 퍼센트의 확률이라니. 어? S행템 뽑으면 바로 주나, 이번에? 바로 즉시 지급입니까? 기념비 붙여야지. 자, S에서 S 재료예비 뽑기권 일단 뽑아보고요. 그 다음에 저 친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님 카톡 좀 봐주세요. 아, 지금 제가 방송하고 있잖아요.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 채팅창을 보고 있고 부금을 받고 있고 제 캠을 보고 있고 채팅창을 보고 있으면서 뽑기를 하면서 제 다이아를 쓰면서 읽어드리고 말을 하고 있고 또 보고 있잖아요. 듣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하면서 동시에 대리 확인은 조금 힘들어요. 제 거 다 한 다음에 카톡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타님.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무준이에게 여러분들 카톡 하나 왔었습니다. 보이스톡 하지 마세요. 엄마한테 혼났어요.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보이스톡 걸지 마세요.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전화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엄마한테 혼난 것 같습니다. 엄크가 유성으로 뜬 것 같아요. 플래시 메모리가 아닌 어, 제대로 그냥 엄크가 앞으로 보이스톡 금지령을 내리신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자, S 대박 행운 아이템 보기권에선 뭐가 나오게 될지. 하나, 둘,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백오십 분 보고 계시네요. 순발력 빠르고 원빈 닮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 빨리 눌러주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현재 이백육십 분 보고 계십니다. 추천이 근데 백아홉 개. 어이구, 우리 순발력 빠르신 이쁘장하고 이, 아주 잘생기신 가청자 형님들 감사드리면 또 하나, 둘, 슈퍼 하이바 나와라! 따르르, 슈퍼 하이바겠지. 어, 나올 것 같아요. 와! 여러분들! 와! <laughs> 야! 여러분들 채팅 올리십시오. 슈퍼 하이바가, 슈퍼 하이바가 저에게 없던 슈퍼 하이바가 저에게 왔습니다. 야! 야, 캡처 뜹시다, 여러분들. 야, 캡처 뜨는 시간 드릴게요. 좋은 재료 아닙니다. 저에게 이거 와, 너무나도 소중한 재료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현재 구독자 수 천, 만 천칠백 명입니다. 그분들에게 자신의 아이디를 알리고 싶으신 분들 채팅 한 번씩 올리시고요. 자, 요거 한번, 와, 슈퍼하이바가 이렇게 나오나에. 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슈퍼 하이바 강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아, 아, 이거 빨리 강화 가야 되는데 때려봅시다. 강화. 골드 오십만 골드. 그러면 조금 뽑기를 할게요. 어차피 S템이 좀 모자르기 때문에 조금 뽑기를 하고 오고요. 와, S 슈퍼 탑레이서의 헬멧. 좋았어. 드디어 저에게도 떴습니다. 자, 재료를 뽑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와, 이고 여기서 피주님께서 초콜릿 열 개 맛있습니다. 자, 이거 뽑아볼게요. 대박 뽑기 중복 참여돼요. 어, 저도 이제 드디어 빗발을 버릴 수 있게 됐네요. 어, 근데 행템 확률은 역시나 십창렬이네, 이거. <laughs> 와. 아유, 아, 좀 S 좀 줘봐, 인간적으로 좀 심하지 않니? 여러분들 이건 좀 오바라고, 아이, 그래, 뭐, 아이, 슈퍼하이바 줬는데, 뭔 개씹오바, 아이. 아유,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이 새끼야. 어? 슈퍼하이바 뽑았으면은, 아이, 계속 뽑기해서 B 나와도 계속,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요거 한번 더 뽑아봅시다. 아, 그냥 A로 갈까요? 그래요, A로 갑시다. 그래도 우리 슈퍼 하이바인데. 어, 슈퍼하고 아주 fabulous하고 gorgeous한 S 슈퍼 S 딱지 붙어있는 하이바인데 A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가 A가, 어, 그렇지, 맞네. 음, 그래요. 강화해봅시다. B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 B템 팔고 갈까? 일단은 봉인석 정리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아, 아, 정말 저는 솔직히 뽑는데 진짜 하나도 기대를 안 했어요. 아이, 슈퍼하이바 뭐 나중에 뭐 주겠지 했는데, 와, 슈퍼, 슈퍼 헬멧이 나오네. 어, 야, 야, 어, 지금 여러분들 제가 넷마블 존나 욕하지 않았습니까? 확률 극이지라고. 근데 어, 슈퍼 하이바가 나오네. 야, 대박이다. 자, 강화해봅시다. 재계적인 슈퍼하이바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일 강까지 B로 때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A로 가보도록 할게요. 부패 나올 줄 알았어요? 어, 저는 솔직히 아유, 뭐 그 많은 것 중에 슈퍼하이바가 나오겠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기서 나오고 있는 대박 복귀 행운 아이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중에 설마 슈퍼 하이바겠어 했는데 슈퍼 하이바. 에? 좋네. 어, 좋아. 기무띠합니다. 편안하게 강화해볼게요. 오십만 원으로 지금 초비까지 강화가 될라나? 그렇지. 일 강까지 올라가줬고, 이 기세를 몰아서 이 강? 오에서 오케이. 기세를 몰기 잘했네요. 슈바 미만자.
아이, 아, 모두의 마블 하려면 슈퍼하이바 정도는 있어야지. 어? S딱지 붙은 요 하이바 딱, 딱 맞춰놔야지. 어? 인정? 아, 이거 너무 깨지네. 그냥 A플로 가버려. 빡치는데. 자, 지금 초월앱이 또 강화 하나 해야 되죠? 오케이, 초비 또 B로 그러면 이 강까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 자리를 좀 없애고 가는 게 더 신속할 것 같네요. 더더동. 음, 자꾸 깨지네 이거. 노하이바 미만잡이래. <laughs> 자, 이것도 붙어봅시다. 아, 그래도 하나 모시고 가네요. 음, 그래도 하나 슈퍼하이바가 나와줘서 비타이바, 아, 요즘 하루나 나오고 다크레이나 나오고 하는데 이거 비타이바로 하니까 물론 제가 주컨은 좀 개같이 하는 경우도 많지만 아, 뭔가 너무 주컨이 안 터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아, 슈퍼하이바 나왔으면 좋겠다 좋겠다 하고 있었는데 나와줬어. <laughs> 아이씨, 이 강까지만 가자. 더더더. 아이고 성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탁탁탁 또로롱. 와우. <laughs> 아, 이 강까지만 가려고 하는데 지금 아이, 만원. 근데 이거 한 게임당 만원 벌기 힘들어. 리그 아닌 이상. 아이씨. <laughs> 어이씨, 미치겠다. A로 갈까 이제? 한 번만 더 갑시다. B로. 아, 미치겠네 이거. 어허, 다크레이나 과금 육십 해서 수고했다고 마블이 하나 줬나봐요. 아, 애프터 서비스입니까? 어우씨, 좀 심한데? 어우씨, 좀 심해요. 여러분들 대리 맡기신 분들 요거 스풀 만든 다음에 바로 해드릴게요. 아이디 비번 지금 뭐 대리 맡겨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이디 비번도 한 번에 보내주세요. 그리고 뭐뭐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시면 신속하게 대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 뭐 대리 맡겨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어, 저 뭐뭐가 있고 아이디 비번 요겁니다. 요거 요거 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시는 게 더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아이씨, 존나 심한데 이거 근데? 아, 나, 나, 나 이 강은 B로 갈 거야. 나 빡쳐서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나, 나 이 강, 나 이거 나 끝까지 간다, 나 이거. 이 강 B로 간다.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이 개새끼야 이거. 야, 붙어. 들어와. 들어와. 어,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 새끼야. 그래. 오, 이 새끼. 오, 야, 너. 어, 탱커다. 어, 핵 탱커야 이거. 몸이 존나.
와. 야, 누가 그래, 들어와. 개새끼야, 가습기 같은 새끼야, 들어와, 야, 씨. 그래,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아씨, 개 같은 새끼 진짜. 아이, 아이, 초콜릿 열 개 맛있습니다. 어우씨. <laughs> 이십사만 원 남았어. 야, 몇 번 깨진 겁니까? 야, 대박이다 진짜. 좀 심하네. 삼십만 원 써서 이 강만. 이건 얼마죠? 삼 강은 얼마죠? 이만 오천 원인가요? 에이플로 가, 아유, 잣됐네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에이플로 갈까요? 아씨. 아씨, 오바다 이거 진짜. 와, 확률이 이렇게 안 좋나? 그래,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슈퍼하이바가 저에게 왔잖아요. 에, 일단은 슈퍼하이바가 지금 몇 강까지 진행이 됐나요? 이 강까지밖에 안 됐어, 얘도. 와, 뭐 이래. 와, 진짜 참 확률 너무하다 이거. 강화 확률. 그래요, 그래도 슈퍼하이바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슈퍼하이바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laughs> 아, 아, 제 마음이 깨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골드가 이제 없잖아. 그렇지요. 일단은 삼 강 다시 에이뿔 넣어볼게요. 몰라. 어, 에이뿔 들어와, 들어와. 어, 뽑기는 좀 더 진행해야 될 것 같아. 어차피 S행템이 없습니다. 뽑기로 나온 게 아니고요. 어디서 나왔냐면 대박 행운 아이템 뽑기권, 대망 인기 행운 아이템 뽑기. 어. 하, 자, 일단은 그래도 골드가 닿는 데까지 붙여봅시다. 와, 와, 너무하다. 이게 좀 진짜 과한데? 투마치인데?
와, 일단 사 강까지 삼천 원 남겨두고 사 강까지 올라갔고요. 그럼 선물함 정리를 좀 해봅시다. 와, 그래요? 쇼이바가 나왔으니 <laughs> 위로, 위로 해봅시다. 아, 여기서 체로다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아, 두 개 마이짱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대리가 들어온 게 많거든요. 요 행템을 조금 더 뽑고 S행운에 조금 더 저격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골드를 좀 오늘은 리그를 통해서 벌고요. 오늘 대리가 또 이천팔백 개 대, 대박 뽑기가 아니죠. 행운 아이템 뽑기 대리가 들어왔는데 S행템 진짜 안 주는데? 확률은 맞아 이거? 와, 극혐이다. 진짜 혐 아닙니까? 혐? 혐이야 혐. 와. 여러분들은 지금 넷마블의 확률을 보고 계십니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laughs> 자, 그럼 마일리지만 채우고 갈까요? 마일리지 한 번 뽑으면 더 뽑히겠네. 선물함에 혹시 뭐 행템 뽑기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아, 예, 들어가세요. 제접각인가요? 자, S 행템 뽑기권이 하나도 없었나? 자, 실버 상자. 요거는 뭐 마일리지 올려, 올라 그냥 한번 뽑고 옵시다. 마지막으로 뽑고 여기서 S행운아이템 하나 뽑고 그 다음에 뽑기는 좀 나중에 할게요. 음, 와. <laughs> 아, 좀 심하지. 여러분들 보셨죠? 제가 현재 이천육백 다이아에서 다이아는 올 행템 뽑기를 했는데 거기서 생뽑으로는 S 행템 딱 하나 나왔어요. 다 마일리지로 뽑은 거고요. 와, 진짜 마지막까지 올 로비. 와우, 전장의 스패너 좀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아, 난 재료가 필요한데 이것도 애매하게 됐네, 상황이. 아, 이거 좀 애매해졌습니다. 이거 요새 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진짜. 일단 요건 킵을 하는 각을 볼게요. 제가 그래도 요새 템은 명장의 지휘봉까지만 스폴 갔는데 스패너가 나왔으면 킵각 나옵니다. 요거는 살짝 킵하고요. 넘어가 봅시다. 자, 다음 자리 볼게요. 일단 슈퍼 하이바 뽑게 되면서 제 계정에도 이제 S딱지 하이바가 생겼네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